기드온과 300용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멋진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한 것이라고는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횃불을 들고 소리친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들이 누리게 된 승리는 오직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300용사는 필요합니다. 그러나 300용사의 열심과 탁월함으로 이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로 세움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이루실 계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친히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역사의 현장 그 가운데 서서 심부름을 감당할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십니다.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신뢰를 가진 사람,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인식하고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시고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결코 300용사가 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교만해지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단지 그들은 도구로 쓰임받는 은혜와 영광을 누릴 뿐입니다. 지금까지는 기드온이 하나님께 그 함께하심에 대한 그 승리에 대한 표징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먼저 기드온에게 그 표징을 보여주십니다. 미디안 군사가 꿈에서 본 보리떡은 아주 보잘것없는 초라한 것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그 아무것도 아닌 보리떡이 그 미디안 온 진영을 무너뜨렸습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보리떡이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인 기드온의 손에 여호와의 칼이 쥐어질 때에, 여호와의 칼이 믿음의 사람과 함께할 때에 모든 것 가운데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우리의 탁월한 능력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조건과 환경이 우리의 인생에서 승리를 보장해 주는 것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경주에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어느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주신 그 부르심을 확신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에 대한 사명감으로 기드온의 300용사처럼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승리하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는 사람들이 누리게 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우리 인생 경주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두려워하거나 의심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일들이 펼쳐지는 이 세상 속에서 또 많은 일들, 때로는 힘겨운 일들을 감당해야지만 되는 인생의 경주 속에서 오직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함으로 믿음 붙잡고 걸어가면서 놀라운 승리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